일 팬들 우레이 위로 중 수준에 비난하지마. 유일한 선구자. 한재현 기자. 이강인과 쿠보 타케후사, 우레이의 한중일 삼국지 대결은 우레이에게 상처로 남았다. 에스파뇰은 십육일 오전 영 시 레알 마요르카와 이천이십일 이천이십이 스페인 코파 델 레이 십육 강 원정 경기에서 일 대 이로 패하며 팔 강 진출에 실패했다. 우레이는 이날 경기에서 추가 시간 교체 투입됐고 종료 직전 좋은 기회를 살리지 못했다. 우측에서 온 동료의 크로스를 노마크 상태에서 오른발 슈팅했으나 볼은 마요르카 골키퍼 로만 정면으로 향했다. 이날 경기 이후 중국 여론은 우레이 편이 아니었다. 중국 매체 소후닷컴은 우레이는 자신에게 찾아온 절호의 기회를 스스로 놓쳤고 팀을 위기에서 구하지 못했다. 오히려 이강인, 쿠보와 실력 차만 확인했다라며 혹평했다. 하지만 일본 팬들의 생각은 달랐다. 소후닷컴은 지난 십칠일 일본 팬들의 우레이를 향한 시선을 전했다. 일본 팬들은 우레이는 중국에서 유일하게 좋은 선수이기에 비난해서 안 된다. 중국 축구 수준에서 우레이 비난은 잘못된 판단이다. 중국 축구에서 우레이가 이 정도 해주는 것만으로 칭찬해야 한다라고 다독였다. 우레이는 쿠보는 이날 경기에서 선제골로 팀의 승리에 기여했다. 이강인도 후반 삼십칠 분 투입되어 팀의 승리를 지켜냈다. 사진 게티 이미지 코리아 취재문의 이메일 주소 copyright 스포탈코리아. 무단전재 및 재배포 금지.